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자, 오늘은 달콤가득 초콜릿 가게 이번에 3월 23일 기준으로 본서 패치와 동시에 이벤트 두 개가 같이 열리게 됐는데 이 이벤트 두 개가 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는 3월 23일부터 4월 19일까지 총 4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자, 달콤가득 초콜릿 가게 이벤트를 살펴보도록해요. 오전 12시부터 그날 밤 12시까지 사냥을 통해 아이템을 획득합니다. 하루 최대 획득 가능한 망치의 개수는 2개입니다. 사냥을 통해 획득한 아이템만 개수를 인정합니다. 파티 사냥 시 해당 아이템을 획득한 아이디에만 개수가 인정됩니다. 획득한 아이템 개수에 따라 다음날 11시 이벤트 페이지에 망치가 지급됩니다. 아이템 10개에서 29개를 획득하시면 망치 하나가, 30개 이상 획득을 하시면 망치 2개를 얻을 수 있으신데 지급된 망치를 통해서 보상을 획득해보라고 합니다. 이 망치를 통해서 여기 있는 초콜릿을 우리는 랜덤하게 깨트릴 수가 있어요. 초콜릿 선택하면 망치 하나가 소모되면 사탕이 나타납니다. 초콜릿판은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라고 돼있죠. 하루에 2개씩 초콜릿을 깨서 사탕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과맛 사탕 하나, 오렌지 3, 레몬 8, 박하 10, 포도맛 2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다 더하시면 48개의 망치가 필요하게 되고 하루에 2개씩 획득하셔서 24일 동안, 이벤트는 28일 동안 진행되고 하루에 2개씩 참여를 하게 되시면 24일 동안 참여를 하셔야 모든 사탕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사과맛 사탕에서는 호선의 인형 7일짜리 거래 불가, 일명 짜포선이죠. 짜포선. 오렌지맛 사탕에서는 도발부 혹은 차후의 날개, 레몬맛 사탕에서는 다다신단 축지법 중 하나, 박하맛 사탕에서는 반계탕이나 소탕령, 일사천리 자두치, 일취월장, 일석이조 1일짜리가 나오게 됩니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포도맛 사탕 같은 경우는 누적을 통해서 보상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5개는 거불 태투, 25개는 거불 태갑, 그리고 15개를 누적하게 되시면 보라 이벤트 복주머니를 받게 되는데 보라 이벤트 복주머니에서는 거불 반지류, 암흑수정 가락지라던가 백수정 반지라던가 이런 거불 반지류와 거불 도핑, 다다익선, 일취월장, 그리고 잡다한 식량이라던가 오래된 동전 같은 아이템들도 나오게 됩니다. 모든 보상 아이템은 거래 불가이며 6월 패치 시 일부 아이템이 삭제됩니다. 당일 미션을 완료하게 되시면 다음날 오전 11시에 홈페이지에 적용됩니다. 4월 19일 미션 진행 시 4월 20일 11시에 망치가 지급되며 4월 21일 밤까지 보상 수령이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이벤트와 함께 이번에 본섭에 중국 대만 2차전직 패치가 넘어왔는데 이 대만 중국 2차전직 패치도 마찬가지로 4주 동안 똑같이 진행이 되고요. 저번에 조선 일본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반계탕 50개, 변신주문서 꾸러미 5일, 일취월장 7일, 시간의 가루 5개, 도발부 7일, 그냥 똑같아요 이벤트. 그리고 전직을 하게 되시면 영웅의 상자라는 아이템을 받게 되는데 이 영웅의 상자에서는 변화마, 변황제, 변바투, 변치유, 네, 이렇게 여기서 12종의 아이템 중에서 랜덤하게 한 개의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탈 것을 제작하게 되시면은 중급 몬스터 꾸러미 거래 불가 아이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이벤트 역시 마찬가지로 6월 패치 일부 아이템이 삭제가 되며 이벤트 기간 내에 완료한 이벤트 보상은 4월 21일 밤까지 수령 가능합니다. 당일에 미션을 완료하면 다음날 11시에 홈페이지에 적용됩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초콜릿 가게랑 2차 전직 이벤트, 이렇게 두 가지 이벤트가 지금 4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철비였습니다.